원래 합성함수는 순서가 틀리면 가, 같아 틀려. 틀려야 하는데 예외적으로 같을 때가 있다. 그래서 우리는 지금까지 교환법칙이 성립하지 않는 거 일 학기 때 한번 보고 이 학기 때 보고, 일 학기 때 뭐에서 봤어? 행렬의 곱에서. 행렬의 곱하기가 교환법칙이 성립하지 않았었어? 그럼 여기 합성함수가 원래 교환법칙이 성립하지 않아? 원래 저쪽 기하 쪽에 가서 또 있는데 우리는 기하를 안 다룰 수 있어서 우리는 두 가지가 이렇게 성립하지 않는다라고 보면 돼. 그리고 나머지는 다 교환법칙이 자리를 바꾸는 거 성립해. 그럼 예외적으로 이게 물어본 거야. 자리가 바뀌어졌는데 성립하는 경우요. 그러니까 에프엑스를 집어넣어 어디 지에다가 이걸 집어넣읍시다. 이렇게 이에 삼 엑스 플러스 이 플러스 a네. 맞나요? 또 넣읍시다. 지엑스를 에프에다가 이걸 이렇게 넣읍시다. 이렇게 삼에 이 엑스 플러스 a 플러스 이네. 이렇게 넣읍시다. 육 엑스 플러스 사 플러스 a는 육 엑스 플러스 삼 에이 플러스 이가 됐네. 그러면 뭐 육 엑스 육 엑스는 같으니까 얘가 둘이 같으면 되겠네. 얘가 이렇게 넘어가서 이 에이는 넘어가서 사에서 이 뺐더니 이가 됐네. 따라서 a는 몇이다? 일입니다. A 일 골라주면 정답. 이해됐죠? 별 무리 없네.